삼십오 일 리듬 읽기 연습 스물네 번째 시간이 되겠고요. 계속해서 팔 번의 육박자가 되겠습니다. 백십이 페이지, 이번에는 악보 삼 번이 되겠고요. 네, 이곳부터 해서 네, 이렇게 이곳까지 예상하시면 되겠네요. 어, 앞선 시간 음정보다는 조금 더 이제, 이제 음정이 바뀌어지긴 하지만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볼게요. 악보 삼 번 중에서 솔, 라, 시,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시, 도, 레, 레, 도, 시, 도, 레, 미, 미, 레, 미, 파, 네, 미, 파, 솔, 솔, 파, 솔, 라, 라, 솔, 파, 솔. 그 다음에 한 박자를 쉬는 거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앞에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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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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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쿵짝짝, 쿵짝짝 이런 식입니다.